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 계획 시점을 수사 중인 내란 특검이 최근 윤석열 정부 인사청탁 의혹까지 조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측근으로 알려진 민간인 어씨 79를 내란방조 혐의 피의자로 세 차례 불러 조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병준 전 전경련 회장 직무대행, 황상무 전 시민사회 수석, 최영해 전 정책조정비서관 등 3명의 이름을 거론하며 윤 전 대통령에게 인사청탁을 한 적이 있느냐고 추궁했습니다. 하지만 어씨와 그의 측근 B씨는 친분은 있지만 인사 관련 연락은 없었다며 최순실 국정농단처럼 몰아간다. 별건 수사 아니냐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결국 특검은 인사 개입 정황을 확인하지 못하고 휴대전화를 돌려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조계는 특검의 수사 범위가 비상계엄 선포와 국회 표결 방해 등 11가지로 한정돼 있다며 인사청탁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부장판사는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 무죄 사례처럼 별건 수사 논란에 휘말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확인하는 차원의 질문이었다며 인사청탁 의혹은 수사 대상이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